안녕하십니까, 다파는 오빠들입니다. 오늘은 1월 14일입니다. 해가 바뀌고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연말 12월 말일부터 너무너무나 바쁜 관계로 인해서 지금 입고 소식도 전해드리지 못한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원에 힘입어 많은 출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건이 좀 많이 빠진 상태고요. 지금 현재 남아있는 차량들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올리고 또 추가적으로 1월 말 2월 달에 또 입고가 될 차량들이 또 많이 있으니 필요하신 차량들은 미리미리 알려주시면, 저번 12월 말일에는 저희가 사진만 가지고 판매를 많이 진행을 했는데 구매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850GS 같은 경우는 다 판매가 되고 한 대 이제 남아 있고요. 이런 차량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를 다시 올리겠습니다. 네, 오른쪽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와 있는 차량 중에 1300GS 트로피칼라, 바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 한 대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검정색하고 흰색, 흰색은 제 차입니다. 타보고 마음에 들어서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판매 완료. RT 지금 1521km 탄 24년식이 한 대 입고가 되어 있고요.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자리 꿍 없습니다. 제자리 꿍 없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23년식 K1600GT, 이 차도 제자리 꿍도 없는 깨끗한 상태의 1613km 탄 차량. 이 차량은 지금 719 컬러 옵션하고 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중고 사이트에 올린 금액은 3,490만원, RT는 2,880만원, 2,890만원 요 정도 올라가 있고요. 안쪽에 스파이더 중고 매물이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 한 대랑 키로수 얼마 안 됩니다. 그리고 빨강색도 한 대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은 두 대가 입고가 되어 있는데 한 대는 신차고요. 한 대는 21년식인가? 중고 차량이 10,000km 좀 넘은 상태의 차량이 또 한 대 입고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850GS 신차 노멀 시트입니다. 로우 시트는 팔렸고요. 노멀 시트, 시트 색상은 이쁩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 라이커는 정말 저희가 23년식 재고차인데 아예 원가 처리, 네, 저희 마진 다 빼드리는 금액으로 드릴 수 있는 차가 한 대 있고요. 옆에 보면 스파이더, 네, 데이토나 한정판 모델도 한 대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 색깔 RT, 이 차는 24년식 2179km 2790만 원인데 이 차는 RT 스포츠 모델입니다. RT 스포츠 데칼하고 windshield랑 이런 게 조금 날렵하게 생긴 요 차량이 있고요. 그리고 R18 락테인이 한 대가 입고되어 있습니다. 지금 실린더 헤드 케이스에 기스가 좀 있어서 그거는 네, 지금 작업을 맡겨놨고요. 실린더 헤드 케이스에 상처가 좀 있는 차량들은 지금 다 떼서 맡겨놨기 때문에 헤드 케이스가 없는 겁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베거도 지금 라인 있는 23년식 11,800km짜리가 한 대 입고되어 있고, 그 다음에 23년식 블랙베거 12,070km짜리 한 대가 입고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들은 신차 가격은 4천 중반대 차량인데 지금 저희 2천만 원 정도 떨어진 금액입니다. 2,490만 원, 두 대 다 같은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랜스컨티넨탈도 지금 몇 대가 입고가 되어 있는데 한 대 파란 색깔은 한 대 판매가 완료됐고요. 트랜스컨티넨탈은 22년식 기준으로는 2,490만 원짜리부터 23년식 상태가 좀 좋은 차들은 한 3천만 원 초반대까지, 네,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옆에 R18 베거 719 옵션, 네, 저 차도 네, 옵션이 아주 좋습니다.
옵션 아주 좋습니다. 레무스.
레무스가 아니라 그 머플러가 프리덤 머플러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 719, 네, 베거 프리덤 머플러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 2,990만 원 한 대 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24년식 R 1300GS 완전 최첨단입니다. 전방 추돌 센서부터 시작해서 서스펜션이 40km 미만에서는 내려갔다가 주행을 하고 40km가 이 40km 이상의 속도가 되면 자동으로 올라갔다가 서스펜션이 그렇고요. 열선 시트, 열선 그립, 뭐 등등등 모든 전자장비들이 다 내장되어 있는 1300GS. 무게도 일단 되게 가볍더라고요.
요게 제가 마음에 들어서 한 대를 등록을 하고 지금 네, 타고 있는 상황이고, RT 연식이 조금 오래됐지만 16년식 1390짜리 하나 있고요. 폴리스 RT 1190만원 있고, 브레이크아웃은 옵션이 조금 잘 되어 있기는 한데 네, 올려둔 금액이 3490만원. 요 차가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지만 슬림, 요 앞에 차는 1590. 네, 요 슬림 두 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카티도 조금 저렴하게 디아벨 탈 수 있는 기회입니다. 999만원. 그다음에 가성비 좋은 R1200R, 이 차는 850만원. 요 차량도 있고요.
이거 타이어랑 다 새 거던데.
네, 요 차도 네, 가성비 좋습니다. 무조건. 그리고 어드벤처들이 지금 몇 대가 있냐면 한 대, 트리플 블랙이 두 대. 저 차는 계약이 되긴 했지만 트리플 블랙이 지금 9,000km, 10,000km 내외의 차량들은 2,490만원. 그 다음에 요 23년식들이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가 좀 짧고 깨끗한 차량은 2,690. 그 다음에 24년식 랠리 모델들 두 대는 3,000 초반, <coughs> 3,000 초반에 판매를 하고 있고, 트로피는 2,000 후반 정도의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네, 아이스 그레이 색상도 한 대가 입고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계약 아이스 그레이.
자, 가봅니다. 브이스톰 따끈따끈한 어제 네, 새벽에 650 브이스톰. 이 차는 네, 차주분이 사실 저기 1300GS를 계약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요 차량이랑 저기 CG 125랑 이렇게 두 대를 주셔가지고 제가 열심히 판매를 해드려야 되는 차량. 브이스톰인데 브이스톰에 대한 시세를 좀 잘 아신다거나 브이스톰이 지금 650 좀 저렴한 차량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정말 가격 맞춰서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 옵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타이어 교체를 바로 하셔야 되는 상황. 탑 케이스도 옆에 있기는 하거든요. 자, 트랜스컨티넨탈이 두 대가 있는데 지금 파란색은 판매가 완료됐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라이커 중고도 한 대 있고요. 옆에 트랜스컨티넨탈은 판매가 완료된 차량이고, 지금 폴리스 RT는 두 대 다 한꺼번에 방송 촬영하시는 분이 구매를 지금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고요. 옆에 차량은 출고 준비를 하고 있는 850GS, CG125 3000km 탄 것도 한 대 있으니 필요하시면 네, 말씀을 해주시고요. 네, 멋진 분들이 오셨군요. R28 클래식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한 대 올라가 있습니다. 1590만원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에 있는 그 트로피 1300GS는 아까 브이스톰하고 CG125 주인분이 계약을 하신 차량이고, 그리고 뒤에 있는 깨끗한 트로피 차량은 판매 중입니다. 여기까지 850GS 어드벤처도 네, 판매 가능합니다. 키로수가 3307km. 네, 꿍은 살짝 있긴 하지만 네, 랠리 모델. 그리고 XR은 또 바이크런이라고 용품점 크게 하시는 대표님이 타신다고 구매를 해 가신, 네.
저기 슈퍼커브.
슈퍼커브. 슈퍼커브 저 안에 있는 7400GT는 판매가 완료됐고요. 슈퍼커브는 저희 경매로 아니면 저희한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구매해 주시는 네, VIP 고객분에게 제가 선물로 한 대 드릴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여러 대를 1년에 저희한테 바이크를 진짜 10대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네, 그분을 선정을 해서 증정 이벤트 한번 제가 네, 유튜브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입고되는 차량들이 많이 있을 예정이니 미리미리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지금 며칠 전에 보통 5대, 하루에 6대 이렇게 출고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건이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또 추가적으로 입고될 차량들도 제법 있으니 필요하신 차량도 있으시면, 지금 K1600B 같은 경우는 아예 매장에 있는 거 보지도 못하시고 네, 출고가 지금 된 차량들도 있으니 미리 연락을 주시고 필요한 차량들이 있으시면 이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입고되는 대로 먼저 문자 메시지 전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만 보고 또 구매해 주신 네, 소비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VIP 등록해 놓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전체적인 매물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홈페이지에 빨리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빠르게 홈페이지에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봄 시즌 되면 두카티 슈퍼스포츠랑, 두카티 슈퍼스포츠는 네, 국내 저희 매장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봄 되면 빠르게 소진 될 걸로 예상되어 오며, 지금 요 두 가지 기종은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 연락 주시면 또 좋은 가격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월 14일 화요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